오늘은 합정에 미팅을 하고 그리고 하율이 만나러 해방촌으로 갑니다. 합정 미팅이 2시인데 굉장히 좀 얇고 가벼운 책을 하나 구매를 해서 카페에 가가지고 미팅 시간까지 있다가 미팅하고 녹사평을 가면 됩니다. 오늘의 날씨, 여름이네, 여름. 오늘의 아웃핏. 25살 같은데? 10시 59분까지는 집에서 신을 읽으면서 좀 기다려보겠습니다. 그녀가 왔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 동희 언니 동생 이하율이라고 해요. 이율이에요. 아, 셀카를 어떻게 찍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후면 카메라 해놓고 라이브를 해보세요, 그러면. 이거 사진이 안 찍혀. 하나 먹을까?
어디?
그만한.
그러면 단호박 새우 간장.
어, 그래, 그래.
응.
좋아, 좋아. 좋아, 이거.
고민되네.
나는, 아, 나도 화이트랑 레드 중에 고민되네. 나는 화이트가, 어.
화이트가 맞잖아.
네, 같이 곁들여 드셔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
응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다.
다음에는 을지로 가자. 거기도 진짜 내가, 어.
맞아, 이 지역 좋아해.